자, 조금 쉬셨나요? 우리 쪽지 시험 다 맞추겠습니다. 자, 1번은 4번, 2번은 4번, 그 다음에 3번은 4번, 4번은 1번, 5번은 3번, 6번은 4번, 7번은 1번, 8번은 4번, 9번은 3번, 10번은 4번, 11번 1번입니다. 12번 4번, 13번 1번, 14번 3번, 15번 2번입니다. 자, 16번은 3번, 17번은 1번, 18번은 4번, 19번은 4번, 20번 4번, 21번 3번, 그 다음에 22번 3번, 23번 2번. 다 맞으신 분? 네, 감사합니다. 두 분이나 계십니다. 자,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없으시나요? 네. 네, 그럼 본인이 안 해온 걸로 끝을 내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업 들어갈게요. 자, 우리 국제회의 중에서 지구온난화, 요게 이제 가장 큰 문제일 겁니다. 요거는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지구온난화, 자, 그러니까 온실가스 감축, 이거에 대해서 얘기한 거 몇 년부터 시작할까요? 92년부터 시작해야 되죠. 92년에 뭐 있었죠? 기후변화 방지협약, 기후변화 방지협약. 그리고 이게 1기죠, 1기. 2기는요? 2기. 예? 2기, 2기. 교토의정서. 2기가 교토의정서. 자, 몇 년이에요? 97년. 97년에 교토의정서 2기입니다. 3기는요? 발리 기후변화 협약 몇 년이죠? 2007년. 2007년에 자, 발리 기후변화 협약 3기입니다. 4기가 2009년에 코펜하겐. 요게 4기. 그 다음이 파리협약.